아, 요 손 라인 너무 웃긴다. 우리 요즘에 좀 찬송가 한번 배워볼까? 또 쉬운 찬송가 뭐가 있을까? 애들 좀 알면 좋을 만한 찬양.
하나님의 나팔 소리 전진 충중할 때. 이거 예원이가 불렀던 건데.
그거 불러볼까? 그거 불러볼까?
하나님의 이거 180.
180페이지야? 진짜?
찬양.
한번 볼까?
이거 봐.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전진동할 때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의 세계만 하나님의
배워보자. 읽어봐, 채야. 나팔 소리 천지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우리 지난번에 이어서 삭개오 이야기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이에요.
누가복음은 어디 있어?
왜 그래, 채아야. 아빠 이런 거 싫어요.
성경이 얼마나 예레미야가 다음이에요? 예레미야.
<laughs> 누가복음이요?
예레미야가 다음이야?
아니요. 예레미야는 구약에 있고요. 누가복음 신약이에요.
누가복음 19장이네요. 19장 1절. 제가 1장 읽어봐. 1절. 예수께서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간 지나가시더라.
여리고라는 성으로 들어가셨어. 자, 초아 2절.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부자래. 제가 읽어봐.
인자가운 것을 잃어버리다라고 하고 하라 함이네라.
<laughs>
하미네라.
잘했다. 우리 초아랑 채아랑 우리 다 이거 삭개오 이야기 알지?
네.
그치? 삭개오가 누구였어, 채아야?
삭개오 부자.
또 부자, 또
빼는 사람.
세리장.
돈.
어?
돈 많은 사람.
돈 많은 사람. 근데 예수님이 여리고라는 성에, 여리고라는 도시에 와셨지. 근데 삭개오가 키가 컸어요, 작았어요?
작았어요.
작았어요? 너만큼 작았을까?
<laughs> 귀여워.
엄마 아빠보다 한 4배는 작았을까?
그래서 삭개오가 어떻게 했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어떻게 했어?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나무.
그치.
네, 엄청 유연한. 그런데 그 아저씨가 비켜! 이렇게 했다.
비켜? 아, 그러니까 삭개오가 그 무리 사람들 산으로 막 비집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무도 삭개오를 좋아하지 않았단 말이야. 그래서 삭개오가 있을 장소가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 나무 위로 어떻게 했지? 자야? 나무 위를 올라갔어.
올라갔어요.
근데 예수님이 지나가시다가 삭개오를 보고 어떻게 하셨어? 삭개오가 예수님 저 좀 봐주세요 라고 했어?
아니요.
어떻게 했지, 채아야?
예수님이 나무에서 내려오거라. 오늘 내가 너 집에서 유하겠다.
오, 유하겠다는 말도 알지. 유하겠다는 말이 뭐야?
집에서 살 머물겠다.
머물겠다는 뜻인 거야. 왜 웃었어?
아니, 아빠가 삭개오야. 예수님 다 있다. 이렇게 했다.
<laughs> 그랬어?
그건 내가 한 거야.
그래서 6절 봐봐. 채아야. 아빠는 오늘 되게 이 말에 되게 와닿았어. 봐봐. 읽어봐봐. 6절.
급히 내려와 들고 오면 하거늘
다시. 급히 내려와
급히 내려라.
즐거워하며
시편으로 갔네.
영접하거늘.
어떤 방법?
영접하거늘.
연접하거늘.
아빠는 이거 보면서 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을 만날 때 이러한 심정으로 해야겠구나라는 걸 오늘 좀 알게 된 것 같아. 다시 한번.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면서 어떻게 했어? 예수님을 영접한 거야. 맞이한 거야. 응? 이해했어, 채야? 어떻게 했어? 나무에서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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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채아는 예수님 만날 때 급히 내려올 거야? 예수님 만나고 싶어? 응? 삭개오 아저씨처럼 급히 내려와서 또 내려올 거예요?
아저씨 아니거든.
아저씨 맞는데요?
아니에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 즐거워했대. 초아 채아는 예배 드리는 시간이 즐겁습니까?
네.
왜 즐거워요, 초아는?
하나님 만나는 것 같아서.
그랬어?
아니, 그런데 하나님 봐요. 아무도 안 보이잖아요. 진짜 하나님 보고 싶어요.
진짜는 보고 싶어요?
그러면 진짜 하나님은 여기 있는데.
내 채아는 예수님 믿어요? 채아 예수님 믿어요?
네.
예수님 믿는 거는 결국 하나님을 보는 거와 같다고 얘기하셨어요.
누가요?
예수님께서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과 같다라고 하셨어.
예수님께서요.
왜냐하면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라고 얘기하셨거든. 엄마 말 들었지? 자, 초아는 어땠어?
네.
쉿! 언니 말 들을 거야. 조용히.
나사로가
나사로?
삭개오가.
괜찮아. 삭개오가.
삭개오가
크게.
진짜 막 부자고 막 돈 같은 걸 막 받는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그렇게 돈보다 그렇게 힘들게 그렇게 나무에 올라올 것까지 찾는 게 참 하나님의 했던 게 분명한 것 같아.
그래?
네.
하나님의 뭐?
이 맛있다.
아, 하나님이 삭개오에게 임하셨다는 거야?
맞아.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하나님 알 수가 없거든. 맞는 말인 것 같아. 초아 말도. 그러니까 삭개오한테 그런 마음을 주신 거야. 그치? 그렇구나. 훌륭한 말입니다. 채아는 어땠어?
나야.
삭개오 이야기. 똑바로 앉아봐. 너도 엄마 아빠랑 할머니랑 언니가 다 듣고 있어. 자, 막내가 얘기해봐 이제. 자, 말해봐. 삭개오 이야기 보면서 뭘 배웠어? 똑바로 말해. 삭개오 이렇게 말해.
삭개오가 너무 작아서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더 키우라 내오라.
<laughs> 내려. <laughs> 근데 그게 웃겼어? 그게 재밌었어?
더 키우라 내오라.
아, 어떡해.
아, 요 손 라인 너무 웃긴다.
더 키우라
너 만약에 채아가 예수님을 만나야 돼. 근데 예수님 만날 방법이 없어. 근데 만약에 예수님이 채아한테 채아야 내려오라 이러면 채아 내려갈 거야? 어? 삭개오처럼 내려올 거야?
어떤 떡에 못 이렇게.
아, 저게 뭐지 그럴 거야? 거야? 근데 만약에 그게 예수님이면 내려올 거야?
얘도 진짜.
예수님 만날 거야 이렇게? 어?
나무에서 점프해가지고 내려와가지고 그리고 계단을 만들어.
어?
계단을 만들어서?
<laughs> 미쳤나 이게? 왜 이러지? 아, 가만히 좀 있어.
터졌어, 터졌어.
삭개오가
야, 봐봐. 어.
나 뭐가 궁금해. 삭개오가 통에 타서.
삭개오 등에 타서 예수님 등에?
아니 그게 아니라 삭개오가 나무에 똥을 타.
아, 진짜 기승전 똥이야.
아니야. 그러지 마. 채아야.
네, 기도합시다.
이건 진짜 남자들이네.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납시다.
자, 우리 채아도 채아가 한번 기도하고 초아가 기도하고.
아니, 제가 먼저 할래요.
알았어?
제가 먼저 할래요. 제가 먼저 할래요.
그래, 초아 언니부터. 너 장난 그만 쳐. 언니 기도할 테니.
하나님 오늘도 일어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태아가 예배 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장난이랑 모든 거를 태아한테 맡겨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그리고 저희 가족에 하나님이 임하셔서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오셔서 저희를 덮어주시고 저희가 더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이 시간 마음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저희의 진정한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계신다는 말을 항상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희 가정이 많이 아프기도 할 때 하나님이 같이 있는 그런 마음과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저희 생각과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 변화로 저희를 바꿔주세요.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멘.
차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조금 예배드릴 때 당하면 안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가족도 건강하게 살게 해도 되고 예수님의 원하는 사랑과 기도해도 돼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장난치지 않게 해주세요 하면서 아빠 머리 만져. 장난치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아이, 정말. 아, 정말 장난꾸러기가 없어요.
여기서 시작해요.
그래도 채아라도 있어서.